아, 소품님 클릭해주시고 나머지 이거 막으로 들어갈게요. 지금
카론.
바로 냈죠. 원초네요. 음을 자르고 살성까지 자를게요. 뭐. 소품님 바로 클릭해주시고 나머지 전진.
아, 조밥이요.
2번. 1번 버리고 2번 갈게요.
2번 컷.
2번 좀만 더, 2번 컷.
1번 버리고 4번.
4번 좀만 더.
6번이 쉐도 저
4번 딸.
3번 컷.
존재예요.
오케이. 그대로 3번.
위에 음료요. 위에 음료.
그대로 3번.
5번 쪽, 5번 쪽 소풍이요.
3번 뛰어요.
3번에 넉백.
3번 침묵. 안 들어갔어.
3번까지 자르고 바로 5번.
3번 컷.
3-5. 5번 보낼게.
5번 컷.
6번 바로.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1번, 음을 저기서 혼자 놀게 내비두고. 약간 뒤쪽으로 빠졌어. 할게요. 음이 아무도 못하게.
대상이 잘못되었.
오케이, 해제.
네, 뿌야.
저 고개 내밀면 냅다 패라, 두루마리. 이거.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위에.
왜 음유가 저렇게 떠요?
1번 너 거기 있지 마라. 때린다, 내가.
대상이 시야에 없습니다.
외곽. 야, 나와요? 4번 나왔어요.
4번부터 바로 갈게요. 4번.
3번 녹아요?
컷.
4번 컷.
바로 2번, 바로 2번.
2번.
2번 아직 안 죽었어. 2번.
중앙에 악터 한번 할게요.
1번, 1번 들어가자, 1번. 얘들 나포.
2번 전보, 2번 전보.
3번 붙어, 3번 다.
1번, 1번, 1번 땅, 3번.
네.
2번 돼지.
얘도 땅, 4번.
2번 가운데 붙어 있어요.
4번.
끝낼게요.
버리고 5번. 5번 가자.
3번 클릭 중.
5번 자르고.
5번 좀만 더. 5번 가요. 5번 컷.
5번 자르고 바로 1번. 바로 1번.
3번 다시 클릭해요.
1번.
3번 막을게요. 1번 가요.
1번까지 자르고, 1번 자르고 3번.
1번 컷. 2번 좀만 더.
3번 자르고 4번.
3번 컷.
없습니다.
2번 클릭하는 거 막을게요.
네, 4 자르고 2 바로 볼게요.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2번 컷.
6번. 를 죽이지 말고 조금만 살릴게요.
채울게요.
얘네 도망갈 수 있어.
채울게요. 채울게요.
도망갈 수 있기 때문에.
채울게요.
이렇게 열심히 하는 척만 좀 무빙 좀 해주시고요. <coughs> 뭐라도 좀 해주고. 그렇지.
그러면 침묵 한번 넣어줄래. 제도 걸고.
4번 끊을게요. 뒤에.
4번 버리고 3번 갈게. 3번. 3번. 3번 클릭. 한 명 2번 봐줘.
한마비.
2번 클릭했어요. 3번 클릭해요.
수고해, 수고.
가운데 악박. 1번 클릭이에요.
1번 가자. 1번짜리 광역.
5번째 수퍼.
1번 보낼게, 여기서.
대상이 없습니다.
이거 타입 풀었어요. 2번 갔어요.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1번 보내고 4, 2번.
2번 붙어 있어요.
3번은 내가 해제시켰어.
대상이 없습니다.
2번 좀만 더. 한타. 2번 끊어요.
2번에 넉백.
대상이
2번 컷.
3번.
맞지 않습니다.
바로 떴어요.
2번 좀만 더.
3번까지 끊고 갈게요.
3번 끊었어요. 4번 붙었어요.
3번 끊고 5번 볼게요. 5번 볼게요.
컷.
대상이
6번,
6번 붙었어요.
잘못되었습니다.
6번.
6번 막았어요.
6번.
끊었습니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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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뵐게요.